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규입니다. 오늘 제가 <clears throat> 흙으로 다이아몬드를 물음표, 느낌표 스크립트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셋홈스크립트와 투매니스크립트와 함께 합니다. 요거예요, 요거. 블록 런처. 블록이 엄청 많죠? 제가 어떻게 해드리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투매니나 아무 곳에서 삽을 빼세요. 안 빼셔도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런 식으로 9개를 캐줍니다. 흙을. 그러면은 한 개 더 있어야 되는구나. 아, 귀찮. 아, 들어가기 귀찮아. 됐다. 됐죠? 9개죠? 아, 진짜. 9개죠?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석탄 블럭을 왜 만들지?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흙 9개로, 다이아몬드 블럭 64개로. 이것도 64개. 그러니까 이게 버그예요. 2개가 있는 거. 아무거나 해도 돼요. 그러면은 64개가 늘어납니다. 제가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러네. 그럼 제가 다이아몬드로 블럭을 쌓겠습니다. 말 다소 버벅거리는 점 죄송합니다. <laughs> 파쿠르 맵도 이따 깰 거예요. 오늘 방송 2개를 찍을 거니까요. 와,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잘못했다. 아야. 아, 햇빛. 화면 밝기 좀 올릴게요. 배터리 빨리 달겠지만. 괜찮아요, 뭐. 방송을 위해서라면. 잠깐만. 괜찮아. 그럼 여기서부터 부실게요. 와, 밝아지니까 좋다. 와, 오래 걸리네. 다이아몬드 곡괭이로도. 아우, 야. 체력이 계속 다네. 아이, 직사. 아. <laughs>
오늘 목욕해, 애기들하고.
아, 네. 엄마. 네.
엄마 지금 오빠 방송 찍고 있어. 허, 허, 허.
성벽처럼 쌓을게요. 전 이런 모양을 되게 좋아해요. 어우. 와이파이 연결됐네요. 어짜. 잠깐만. 이렇게 됐지. 그러면은 두 칸이니까 이렇게 해줘. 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호빵이 아니
으헝.
호팡이. 아, 또 왜 고야?
잠깐만. 으헝.
오빠 호빵이 켜줘.
귀찮아. 호빵이 해줘?
어,
잠시만요.
켜줘. 호빵이 켜.
호빵이
호빵이.
됐다. 네. 호빵이라는 프로그램인데 그걸 쳐달랐네요. 뼈가 왜, 아, 스켈레톤 잡았지?
엄마 완종이 다가 엉덩이 tum에. 네.
띵띵띵띵.
엉덩이 춤, 엉덩이 춤, 운동이에.
Celebrate. 그대로 환영 인사. 잠깐만요. 철. 귀찮죠? 정말 귀찮을 때는 전 거의 다 스크립트가 있어요. 다 귀찮으면 <laughs> 이거요. 귀찮. 일단은 나무 막대기로 만들어야 되는데. 나무가 없네. 됐다. 이걸로 막대기를 만들고, 그 다음에, 야, 철개가 내린다. 샤랄랄. 아, 잠깐만. 절대 막대기 들고 터치하지 마세요. 잡템이 생겨요. 그러니까 사기가 된 거죠, 이거 조합은.
어쨌든 금괴로 터치를 해서 일단 문을 만들어줍니다. 철문 2개를 만들고 가마판 2개를 만들어줍니다. 6개나 있어. 앞문, 뒷문, 옆문까지 만들죠. 아, 그럼 안에서 못 나가잖아. 노답. 8개 필요한데 엄청 많이 만들었는데. 뿅, 뿅, 뿅. 됐다. 울퉁불퉁한 게 싫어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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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얘들아, 거기 아프겠다.
네. 잠시만요. 배고픔 엄청 떨어졌네. 야, 잠깐. 근데 뭐 스테이크는 많이 있으니까. 잠깐만요. 이거부터 부시죠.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스테이크. 아니. 됐다. 두 번에 다 채워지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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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잡템 처리. 이따 발광석 설치할 거니까요. 일단 방송으로 스페셜 솔저랑 게임을 못 찍는 이유는요, 렉이 진짜 심하게 걸려요. 핸드폰 기종이 안 맞아요. 그래서 렉이 되게 심하게 걸려서 저만 느끼는 게 아닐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스슬 영상을 찍지 않겠습니다.
오늘 새벽 1시부터 내부순환로 중앙에서 성동까지 7.5km 양방면에 대한 통제가 시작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쩌면은 그냥 스페셜 솔저 게임하는 영상 대신에 막 조합, 강화 이런 걸 찍을 수도 있죠.
이 때문에 내부순환로 주변 도로는 이른 새벽부터 혼잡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봉암로와 정릉로, 내부순환로 기둥램프에서 북부간선도로 일릉나들목 구간 등 주변 도로는 우회하는 차량으로 막혔고요.
됐다. 하나, 둘, 셋, 뿅.
이곳 월곡역 인근은 내부순환로로 진입하려던 차량들이 시내 도로로 한꺼번에 차들이 가다서다를 반복했습니다.
됐다. 다 됐나?
또 동부간선도로 성수대교 쪽 등 우회 도로 또한 심한 정체를 보였는데요.
아니, 하하, 철.
점심시간에 접어들면서 정체가 많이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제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다 없어요.
긴급하게 결정된 내부 순환로 통제로 시민들은 혼란스럽다는 반응입니다.
네.
통제 구간 모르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여기서 스크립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현재 내부순환로 성수 방면 성수 분기점에서 공항분기점 구간, 방면은 공항분기점에서 화정램프까지 차량 진입이 전면 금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하기 꼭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만 저는 그럼.